맹자. 그의 사상은 맹자라는 책에 집대성되어 있다. 그는 인의를 중심으로 왕도 정치를 주장, 제후에게 이념을 설파하고 다녔다. 그러나 제후들은 현실적 정치술에 더 관심이 있었고 맹자의 이상적인 정치 이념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맹자의 사상에서 중요한 부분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사단론이다. 그는 인간에게는 측은지심, 수오지심, 공경지심, 시비지심이라는 네 가지 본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보았다. 측은지심은 타인의 고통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인의 시작이며, 수오지심은 부끄러움을 알고 죄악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의의 발단이다. 공경지심은 남을 공경하고 사양하는 마음으로 예의 근본이며, 시비지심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으로 지의 기초가 된다. 맹자는 이 네 가지 본성이 인간의 도덕적 판단과 행동의 근거가 된다고 주장하며 이를 통해 성선설을 펼쳤다. 맹자는 경제적 안정이 도덕적 삶의 바탕이 된다고 주장하며 무항산무항심이라는 경세론을 제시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지 않으면 사람의 마음도 흔들려 도덕적 원칙을 지킬 수 없다는 의미이다. 그는 이러한 주장을 통해 정치와 경제의 조화를 강조하며 올바른 정치가 인간의 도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임을 역설했다.